자, 엄마 지금 여기가 변산 해수욕장이에요.
음,
지금 이제 해가 지기 전이고 지금 낙조가 좀 아름답고 그러네요. 엄마 뒷모습도 찍을게요.
음.
동영상으로. 자, 앞모습 찍은 게 앞모습 찍어요. 웃으면 더 좋고, 웃으면 더 좋고, <laughs> 웃으면 더 좋고, 예, 웃으면 더 좋고요. 네. 자, 여기 온 변산 해수욕장 온 소감이 어때요? 한 말씀 해요.
너무나도 아름답다, 경치가. 저 해가 금방 떨어지려고 하는데 광채가 난 게, 저 바닷물도 같이 광채가 난다.
엄마 그러면 여기서 즉흥적으로 지금 여기서 시 한 편 한번 지어봐요. 말씀해봐요.
<clears throat>
자, 시작.
아름다운 변산 해수욕장이요. 영원히 잊지 못할 해수욕장. 해는 금방 떨어지려고 하는데 너무나도 금빛이 찬란하여 아름답구나. 영원히 내 가슴속에 묻어두고 있으리. 우리 아들이 나와 같이 오늘 변산에 온 것이 큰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내 가슴속에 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광경이요. 추억에 넘치는 광경이요. 내 나이하고 똑같은 저 해가 금방 들어가려고 하는. <laughs>
<laughs> 엄마 나하고 황혼
나는 나이가 90이 내일 모레, 아직 100세가 내일 모레요.
100. 예.
97세요. 내 나이하고 똑같은 저 해님도 내일이면 또 다시 솟아날 것이다. 나도 가면은 영원히 그 세계에 간다. 우리 수연이, 윤이, 연이가 다 내 무릎 수라를 부를 것이다. 아름다운 광경이다.
엄마 저 찬송가 하나 할래요? 자신 있는 거?
<clears throat>
자신 있는 찬송가. 자신 있는 걸로.
뭐 듣는 걸로?
엄마가 제일 잘 부르는 걸로.
아까 말씀 그냥 그러면 널리 울리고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그 은혜와 감명이 영원히 생명이 되네. 나의 깊은 기쁨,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기쁨, 아름답고 강령한다. 예수의 이름이여, 아름다운 저 일모들 영원히 영원히 기억하리로다. 아름다운 우리나라 해수욕장, 오늘 와서 너무나도 감명 깊게 잘 보았도다. 물이 지금 막 차고 들어오는 이 광경, 너무나도 아름다운 저 광경이요. 좋다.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즉흥시를 나오는 것도 아빠도 시 잘 썼잖아요. 시 사진도 잘 찍고 한 게 내가 아빠 엄마의 DNA를 이어받아갖고 시도 잘 짓고 즉흥시도 잘하고 그리고 신앙선도 하고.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도
엄마 저 초혼 산산이 부서진 그거 알아요 혹시? 김소월의 초혼?
그러니까 그 이름이요. 허공에 휘날리는 그 이름이요. 불러도 대답 없는 그 이름이요. 내가 죽도록 불러도 산산이 흩어지고 없구나. 내 가슴속에는 아직도 영원히 살아있는데 이 세상에는 불러도 대답 없는 그 이름이요.
예.
부르다가 내가 죽을 그 이름이요.
<laughs> 멋지다, 최고다.
영원히 영원히 가슴속에 기념하는 그 이름이요. 문화야 지어나 저 세상에 가서 다시 만나보리. 일몰 해는 서산을 바다 위에 걸려 있도다. 멀리 있면서 산들은 사람들은 영원히 마음을 못하고 움직이지 않고 있구나.
내가 엄마한테 평소에 효도해요. 어때요?
응?
엄마한테 평소에 효도해요. 어쩌?
응, 해요. 많이.
예. 동네에서는 어때요?
응. 동네 사람들이 너 효자라고 뭐다 자잘하게 칭찬해요.
예.
고맙다.
예. 자, 이제 그만 찍어요. 또 뭐 무슨 하신 말씀 있어요?
이제 그만 찍어.
그만 찍어요. 예. 예. 뭐 어찌다 뒷모습 찍고요. 예. 뭐 어찌다. 뭐 어찌다. 하나, 둘, 셋.